자, 어느 추운날 이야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맵 hack은 꺼주세요. 맵 hack을 사용하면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느 추운날 이야기. 만드니 인천고등학교 1학년 4반 누구누구는 말 못해줌. 자, 이 녀석은 황철미이다. 여자인 거지? 황철미. <laughs> 예? 헤매다가 일단 보자.
아, 너무 춥다. 길을 잃었네.
남자였잖아, 철미.
어떡하지? 아, 엄마한테 존나 혼나겠다.
아씨. <laughs> 아, 느낌 쎄한데. 집, 황철미.
응, 누구 있나? 길 좀 알려달라고 해야지.
벨소리가 이렇다고?
들어오세요.
야, 들어가냐 이걸? 나 안 들어간다. 난 안 들어감. 김백천. 옷장.
이 좋은 날씨에 무슨 일이시죠?
<laughs> 김백천.
길을 잃어가지고 여긴 어디죠?
일단 나중에 말씀드릴 테니 몸 좀 녹이고 가세요.
일단 나중에.
감사합니다.
야씨, 철미야. 그니까 따뜻한 난로, 침대. 아니, 철미 너무 그
잠깐 화장실 좀 가도 될까요?
예, 오른쪽 복도 끝에 있습니다.
잠깐만, 설마 야, 화장실에 설마 옷장 지나가고 물음표, 변기, 세면대, 물음표 뭐임?
감사합니다.
자, 시원하다. 집주인 착해. 우리 엄마보다 착해. 헉, 그런. 어씨. 헉. 어, 주인이 없어, 씨. 헉. 어디 갔지? 그냥 집에나 가야겠다. 잠깐. 나 길 어떻게 가? 어이씨! 아.